나마스테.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, 절랑무의 한도인 머터리가 아침 이른 시간에 카메라를 열었습니다. 요즘에 그 유튜브 영상에 그 천조국 파랭이라는 그 사람의 그 영상 중에 우파 분들은 어디서든 그 댓글을 쓸 때 천안문 사라진 목소리, 당신도 그들 중에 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댓글을 계속 붙여넣으라 그러더라고. 그게 뭐 효과가 있다고. 그래서 아, 그것도 뭐 괜찮은 아이디어다 싶은, 그걸 보면서 내가 생각한 게 사라진 목소리라는데 주목이 되는 거예요. 그럼 과연 이재명이 주변에서 사라진 목소리들, 그 목소리들은 어디로 갔을까? 왜 그 사라졌을까? 그 목소리들을 사라지게 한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자살을 시켰다고 나는 보거든요. 그 사라진 목소리들을 자살시킨 사람은 과연 누구인가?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주목할 필요가 있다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목을 그렇게 다뤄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재명이란 이 양아치 주변에 참 수상한 데들이 많지요. 그 뭐 지금까지 6명인가 7명인가 뭐 의문의 죽음을 당했는데, 나는 저 이재명이를 지켜보면서 저 인간은 언제 사라져도 결국 그 교도소 들어가게 돼 있는데, 과연 저 인간은 저 미꾸라지 같이 잘 빠져나가는 인간인데 저걸 그 결과적으로 올가 넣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뭐 다른 건 다 어떻게든 뭐 질질 끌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써가지고 빠져나가고 있으니까 그걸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는 그게 무엇이 있을까? 그게 있어야 저 인간이 저 양아치를 그 격리시킬 수 있는데 그게 뭘까 이렇게 생각했는데, 그 21년도에 유동규가 그 본격적으로 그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이재명이를 그 말려서 죽인다 그랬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 유동규는 뭐 충분히 뭐 그런 말려서 죽일 만한 그런 근거를 많이 가지고 있겠죠. 그런데 그것도 뭐 지금까지도 뭐 어쨌든 이재명이 멀쩡하게 살고 있고, 뭔가 이 타이밍이 멀었는, 뭐, 아직은 멀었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, 난 유동규가 그 이재명이를 그 구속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게 차일피일 시간이 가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야, 그 이재명이 저거는 리 짜이밍 저 자식은 결국은 그 주변에서 사라진 목소리, 그 자살되어진 그 사건을 인해 가지고 그 사건의 진실 전말이 그 나오면서 결국은 이재명이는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 결국은 그 교도소 가지 않을까, 나는 내 나름대로 이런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. 결국은 그게 드러나면서 이재명이 그것까지는 만약 그게 전말이 드러난다면 이재명이 빠져나올 수 없겠죠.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뭐 끄떡없이 버티고 있죠. 과연 그 이재명의 주변에서 사라진 목소리들, 어쨌든 이재명에 관련된 말을 한 사람들이 그 뭐 자살 되어졌잖아요. 그 사람들을 과연 누가 자살시켰을까? 결국 그 다른 저 뭐 사건의 뭐 그것보다도 결국은 이 부분이 이재명을 그 올가넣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거다, 이렇게 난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멀쩡하게 지나가고 있습니다. 내 나름대로 이거 종합해 가지고 이렇게 어떤 그 추론을 해한 게 어지간하면 다 통했는데, 요즘 내 예상이 벗어나는 일이, 나는 한동훈이 그 자식 아직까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나는 희망을 가지고 있는데, 지금까지 들은 그 방송에서 나오고 있는 그대로라면 과연 그 한동훈이가 왜 그랬을까? 왜 그럴 수밖에 없었을까? 이게 굉장히 궁금한데, 아니, 내 생각은 그래. 뭐, 저 장인어른을 뭐 중국 저 시진핑 뭐 똥구녕까지 핥아주면서 그런 정도의 사람이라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러지 않았느냐, 뭐 이게 굉장히 유력하게 보이는데, 글쎄 그것도 내 생각으로는 그 설명이 잘 안 됩니다.
그 좀 기다릴 수가 있을 건데 왜 그랬을까? 그 다음에는 이재명이, 이 인간은 도저히 사람의 이게 정상적인 사고로는 설명이 될 수가 없는 인간이에요. 아니, 아무리 인간이 그래 양아치라 치더라도, 아니, 자기 형, 그 형수를 보고 그래 칼로 19형을 확 쑤셔버린다는, 아니, 그런 인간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습니까? 그런 양아치를 대통령 만들어가지고 만든다고 따라다니는 인간들, 그것들은 그런 양아치를 대통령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겁니까? 그 양아치가 미국 그 대통령하고 정상회담 할 수 있을까요? 트럼프가 받아주겠습니까? 그 양아치를. 난 도대체 이재명의 그 정신세계도 이해가 안 가지만 그 따라다니는 인간들, 난 그 인간들 그 두개골을 깨가지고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고 싶어요. 어떻게 그렇게 인간적 정상적인 상식으로는 이해될 수 없는 그런 행동을, 말과 행동을 서슴없이 하고 있는지 난 그게 도대체 이해가 가지 않아요. 뭐, 이렇게 이재명이가 이렇게 결국은 파국을 다 맞이할 거다 시작했는데 이 예상이 틀렸는데, 뭐, 앞으로 모르지요. 또 보면 어떤 게 나와가지고 올가놓을지는 모르겠지만, 난 한동훈이하고 이재명, 지금까지는 이게 내 예상에서 벗어나는데, 뭐, 아직까지는 그 기다려 볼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. 내가 볼 때는 이재명이를 올가는 가장 확실한 건 그 주변의 그 사라진 목소리들, 그 목소리의 어떤 사라진 그 과정의 전말이 드러나면서 결국은 교도소행을 행이 결정되지 않을까. 나는 오래전부터 그렇게 생각했는데, 뭐 앞으로 두고 봐야 되겠죠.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내 생각은 그렇습니다. 천조국 파랭이가 그 낸 아이디어, 그게 상당히 그게 효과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번에 그 대통령 관저 주변에 그 중국 그 사람들이, 중국 인간들이 그 빨갱이들이 많이 출몰하고 있다는데, 거기에서 그 뭐 천안문 이와 관계된 노래를 우파 청년들이 그 불러대니까 그 중국 그 빨갱이들이 슬금슬금 사라지더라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은 아주 그게 자기네들은 아주 충격적인 모습인 것 같아요. 하여튼 그런 부분에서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이 천조국 파랭이라는 이 여자, 모르겠습니다. 누구의 컨트롤 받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효과적인 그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있더라고요. 그 남편의 영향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알 필요도 없고, 어쨌든 그런 아이디어가 앞으로 계속 쏟아져 나와야 되고 아마 쏟아져 나올 겁니다. 결국 이재명이는 이 리짜이밍이 이 양아치 새끼는 어떻게든 어떻게든 지 해놓은 게 있으니까 결국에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음악 들으면서 기다려 봅시다. 천안문 사라진 목소리, 당신도 그들 중에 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멘트가 참 괜찮아요. 그리고 그 이재명 주변에서 아직까지도 그 딸랑거리는 인간들, 아니 그 저빼갱이들한테 이 맞는 멘트 같아요. 당신도 지금 이 이재명한테 붙어가 대통령 되기 기다리지만 당신들도 언젠가는 그 주변에서 사라진 그 목소리 중에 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, 당신들도 아마 기억해야 될 거예요. 언젠가는 자신도 모르게 사라지는 그런 일이 생길 가능성이 많아요. 그렇잖아요. 천안문 사라진 목소리, 당신도 그들 중에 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멘트를 그 우파 유튜버의 댓글을 한번 올려보세요. 그게 아마 생각 이상의 효과를 나타낼 것 같아요. 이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